칠월 오일 날씨터치 특별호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폭염특보가 발표되어 있는 가운데 특히나 서울, 경기도를 비롯한 중부지방으로는 폭염경보까지 나가 있는 상태입니다. 금일 낮 최고기온 분포도를 보시면 이 해안 지방을 중심으로는 상대적으로 낮은 삼십 도 미만의 어, 최고기온 형태를 보였는데요. 내륙 지방을 중심으로 보시면 삼십 도 이상의 좀 높은 기온을 보였고, 특히나 우리나라 경기 동부, 강원 영서를 포함해서는 낮 최고기온이 삼십오 도 이상 오르며 매우 더웠습니다. 이러한 고온 현상 왜 일어나는지, 그리고 내일까지의 날씨 전망을 조금 연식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 우리나라 대기 하부를 흐르고 있는 바람의 형태는 지금 동풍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동쪽에서 바람이 불어들어와서 서쪽으로 빠져나가는 형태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와 같이 대기 하부의 바람이 불게 이렇게 되면 연직적으로는 조금 특이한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우선 이 낮은 층부터 일정 고도에 있는 높이까지의 바람들이 모두 동풍을 불게 되면 태백산맥이라는 높은 지형에 부딪히면서 일시적으로 상승을 하고 다시 넘은 바람은 이 서쪽 지방으로 향하게 되면서 동풍으로 잔잔하게 흐르게 되는데요. 이와 같은 바람의 형태에 대해서 기온이 굉장히 특이한 현상을 나타나게 됩니다. 보시면 이 동해상으로는 차고 습한 공기가 불어 들어오면서 상대적으로 찬 공기의 형태를 보이는 반면에 태백산맥을 넘은 공기는 넘는 과정에서 고온 건조해지기 때문에 서쪽 지방으로는 굉장히 대기 하부로 고온의 형태를 띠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원인으로 오늘 그리고 내일까지 이 우리나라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굉장히 높은 낮 최고 기온이 나타나면서 폭염주의보 또는 폭염경보가 이어지거나 강화될 전망인데요. 내일 낮 최고 기온 예상도를 보시면 이와 같이 오늘과 비슷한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기온이 매우 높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동풍류가 강한 이 서울, 경기도를 비롯한 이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낮 최고 기온이 삼십오 도 이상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나 금일 나간 내일의 폭염 영향 정보를 보시면 우리나라 이 서울, 경기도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매우 위험한 경고 수준까지 알리고 있, 있다라는 걸 살펴보면 내일의 기온 형태가 굉장히 폭염 수준의 위험한 수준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때일수록 이 온열 질환에 대한 건강관리가 매우 필요하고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해주셔야 된다고 봅니다. 현재 낮 최고 기온이 매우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모두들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날씨터치였습니다.